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이여, 너희에게는 관계가 없는가? 나의 고통과 같은 고통이 있는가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그의 진노하신 날에 나를 괴롭게 하신 것이로다. 높은 곳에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내 발 앞에 그물을 치사 나로 물러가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나를 피곤하게 하여 황폐하게 하셨도다. 내 죄악의 멍에를 그의 손으로 묶고 얽어 내 목에 올리사 내 힘을 피곤하게 하셨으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넘기셨도다. 주께서 내 영토와 나의 모든 용사들을 없는 것 같이 여기시고 성회를 모아 내 청년들을 부수심이여 처녀딸 유다를 내 주께서 술틀에 밟으셨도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리미여 나를 위로하여 내 생명을 회복시켜 줄 자가 멀리 떠났음이로다. 원수들이 이김에 내 자녀들이 외롭도다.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은 그들 가운데에 있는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
할렐루야. 말씀과 함께하는 따뜻한 오늘 큐티온 이천이십삼 년 유월 오일 월요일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귀하고 복된 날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 이 하루 또 유월에 또 월요일입니다. 주님 함께 하시고 말씀하시고 더 깊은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어, 어제 주일부터 예레미야 애가로 이제 들어가게 되어서 오늘 예레미야애가 일 장 일 절부터 일 장 십칠 절까지 말씀을 전체를 좀 다루는 어, 내용으로 큐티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레미야 애가는 여호와의 심판에 의한 예루살렘의 패망의 현장을 어, 처절하게 보여주면서 어, 서, 천민, 선민들이 얼마나 처절하게 비탄과 또 그 가운데 얼마나 큰 고통을 겪고 있는지를 보여주면서 예레미야라는 선지자가 그 상황을 바라보며 비탄과 그리고 소망을 노래한 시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애가 노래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섯 개의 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 장을 일 예가, 이 장을 이 예가, 삼 장을 삼 애가, 사 애가, 오 애가 이렇게 장별로 나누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시들은 모두 하나님의 심판으로 야기된 패망에 직면해 있는 선민들의 고통과 절망, 그것이 가장 먼저 다루어집니다. 그리고 절대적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신앙에 근거하여서 소망을 구하는 그 내용들이 또한 대조를 이루면서 나오게 되는데요. 특별히 일 장은 크게 패망해버린 유다에 대해서 그 고통과 비탄을 여호와 하나님 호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관심을 가져주십시오 하고 호소하는 내용이 일 장의 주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의 배경은요, 바벨론에 의하여서 남유다가 멸망하게 되고, 어, 남유다에 있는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가게 되고 그들의 성전이 회파되고 성벽이 회파되고 모든 것이 무너져 있는 그 상황에서 어, 아직 끌려가지 않았던 예레미야가 그 땅을 바라보며 그 땅의 처참한 상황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호소하기도 하고 또 그들의 죄에 대해서 돌이키게 말하기도 하고 또 그러면서 희망을 품기도 하는 그 다양한 내용들이 있는 것이 포로기, 포로기에 남겨진 이스라엘 유다의 심정, 그들에 대한 것들을 다루어지고 있다 하는 것을 알고 예레미야애가 전체를 바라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절별로 꼼꼼하게 다 살피기는 좀 쉽지 않지만 큼직한 부분에서 한번 살펴본다면요. 일 절에서 사 절은 닥친 현실 상황에 대해서 되게 비탄해하는 것이 나옵니다. 바벨론 군대가 휩쓸고 간 이후에 아무것도 남지 않고 이스라엘이 완전히 황폐해버린 그 상황을 이전의 영화와 비교하면서 얼마나 큰 고통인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서 구 절에서는 패망을 야기하게 된 것이 바벨론이라는 그 나라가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원수들의 침공으로 인하여서 유다가 패망했지만 표면적으로는 그 이면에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말하면서 예루살렘의 비극을 탄식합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에서는 여호와를 향한 원수와 대적에게 고통받는 선민들에게 관심 가져줄 것을 여호와 하나님께 호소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죄악에 대한 징벌로서 원수를 통해서 패망의 고통 그 자체에 대해 비탄합니다. 원수들에 의해 예루살렘이 함락당하고 황폐하게 된 그것들에 대해서 고통스러워하며 슬퍼하며 탄식하는 곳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을 이야기한 것은 선민들의 죄악, 그 죄악에 대한 비탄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십육 절에서 십칠 절에서는 유다의 현실에 통곡하면서도 그 와중에서 유다의 온 땅을 향해 두 손을 내밀며 도움을 구했지만 정작 하나님께는 도움을 구하지 않는 이스라엘의 모습들, 주변 국가들에게는 도움을 구하지만 하나님께는 도움을 구하지 않는 그들의 모습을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에서 유다는 바벨론과 주변국들로부터 당한 치욕과 고통의 원인을 찾고 있는데요. 어, 표면적인 원인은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강대하여져서 그들을 포로로 끌고 간 어, 그 고대 근동, 그 지역에서 패권을 장악했던 바빌로니아에 의한 것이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이면에, 이면에 대해서까지 살피는데 예레미야는 하나님이 바벨론을 붙잡아서 사용하셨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유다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여서 반역죄를 범한 그 반역에 대한 징벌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유다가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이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끊임없이 하나님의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그들의 죄악된 것, 이방 우상을 섬기는 것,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구하는 것, 다른 것들이 그들의 도움이 될 것이라고 믿고 따르는 것들에 대해서 끊임없는 경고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끝까지 그 길을 가게 되거든요. 어, 종교 지도자들은 타락하고 어, 하나님이 세우신 왕들은 어, 점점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믿고 섬기는 그 상황 가운데서 역사를 주관하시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벌하시고 징계하셨다는 것이 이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죄의 결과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는 죄에 대해서 너무 쉽고 너무 가볍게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죄 지으면 회개하면 되지. 죄 안 짓고 사는 사람이 있나? 죄를 지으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어차피 하나님께 회개하면 하나님이 다 용서해 주시는 것 아닌가 하는 것이 교회 생활을 오래 하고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들에게서 죄를 가벼이 여기는 한 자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 죄의 결과가 어떻습니까? 예레미야 애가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드러나는 죄의 결과는 무엇입니까? 비참함인 겁니다. 죄의 결과는 아픔인 거예요. 그 결과가 얼마나 큰 아픔인지 돌이킬 수만 있으면 돌이키게 해달라고 구하는 아픔인 겁니다. 슬픔입니다. 죽음입니다. 끌려감입니다. 그 죄의 결과가 내가 감히 감당할 수 없는 어마어마하게 큰 아픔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죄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된 그들의 가장 큰 자랑이었던 하나님의 선민되었던 바로 그것이 끊어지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거예요. 그 죄로 인하여서 야기되는 슬픔과 고통과 죄악과 우리들의 비참함과 그 모든 것들이 죄의 결과인데, 우리는 마치 이 죄의 결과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살아가고 있지는 않느냐 하는 겁니다. 죄를 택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나누는 친밀함을 포기한다는 겁니다.
죄를 선택한다는 것은 모든 영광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자녀됨을 내가 단호히 거부한다는 겁니다. 죄를 선택한다는 것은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또 저버린다는 것입니다. 죄의 결과는 사망입니다. 죄의 결과는 슬픔이고 고통입니다. 죄의 결과는 하나님과 관계 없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죄를 어떻게 대하고 있으신가요? 여러분 죄를 너무 가벼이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신앙적 지식, 성경적 지식이 자랄수록 어차피 죄는 어쩔 수 없다라고 너무 가볍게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죄의 결과로 고통 가운데 빠져서 비탄의 노래를 부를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여있는 유다를 바라보시며 나의 죄악된 모습, 나의 죄악된 뿌리, 죄악으로 파생되는 그 많은 것들, 죄를 내 삶에 방치해두고 있는 나의 모습들을 돌아보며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앞에 나가야 됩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이 죄를 끊어버릴 것을 여러분 간구하고 갈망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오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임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든 새문안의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내 삶 가운데 해결해야만 하는 죄의 문제는 어떤 것이 있는지 돌아보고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묵상을 하며 들으며 좋은 찬양은 우리는 주의 백성이오니입니다. 우리는 주의 백성이오니 주의 큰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가야 되는 시간인데 그 시간에 혹시 죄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지는 못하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고 살펴보는 귀한 시간, 묵상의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죄가 얼마나 큰, 얼마나 슬픈, 얼마나 아픈 결과를 주는지 깨닫지 못하고 죄 가운데 머물고 있는, 죄에 머물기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나의 연약한 모습이 있습니다. 주님, 이 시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돌이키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를 이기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성령님 오셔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성령님의 다스리심으로 그 죄의 문제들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